물을, 아, 물을 조금만 줘?
음, 낮게 주라고. 어이, 많이 줘야지.
많이 주라고?
음,
여기도.
음, 그래. 예.
하고, 난 쑥갓이 좋아, 할아버지. 나는, 어, 이거 맛있어, 할아버지.
그것도 센 걸로 먹는 거야? 뭐 상추버터 심지.
어, 상추.
음.
상추. 상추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, 그 뭐, 뭐, 자꾸 빨리 먹으면 되지.
<laughs> 뭘 자꾸 빨리 먹어.
날, 날마다 빨리 먹으면, 짬 싸 먹으면 돼요.
난 쑥갓. 아니야, 상추 너무 많아.
괜찮아, 에이.
쑥갓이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.
이거잖아.
그러면은, 쑥갓 하나 하고, 그럼 할아버지 이거 두 개, 두 개 가져가.
또 하나. 한, 한 번, 나도 한번 먹어보자. <laughs> 먹어봤을게.
응, 응,
그리고 물은 여기다 주면 이파리 안 떼올러. 이짝에다, 옆에다.
응. 여기 옆에 딱.
이렇게 주전자를 도대체 크다.
주전자?
바가지를 주면 다 튀어올르지.
응.
<laughs> 그래.
주전자로?
주전자 없지.
응. 주전자 집에 있을 거야, 어디 있을, 있겠지. 없으면 뭐, 주전자로 여기다만 주라고?
그리고 이 가상에. 그러면 물 낮게 주도 이거 어디다 놓을게요?
응. 여기다 주전자로 물 주라고.
이제
집에다 놓을 거야.
집 안에?
할아버지, 그러면 나 이거 조금만 키워서 줘.